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에서 삼성전자의 십팔 퍼센트에 이어서 십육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한 샤오미가 갤럭시 언팩 어거스트 이공일 하루 전인 팔월 십일에 스마트폰 미믹스포와 태블릿 미패드 파이브를 공개했습니다. 샤오미는 이전에도 삼성의 유명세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에는 갤럭시 에스 텐 공개 하루 전에 미 나인을 공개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 언팩과 같은 날에 미 텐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삼성의 폴더블 스마트폰 공개 하루 전에 나온 미믹스포나 미패드 파이브가 관심을 줄만한 가치가 있을지 자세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현실적으로 직구를 하는 국내 소비자 입장에서 팔십구만 원에서 백칠만 원 정도에 나온 미믹스포는 가격적으로 관심 밖의 대상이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알아보고 스펙과 삼, 사십만 원대 가격이 한 번쯤 직구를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미패드 파이브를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와 백이십 와트 고속 충전이 눈에 띄는 미믹스포는 가격이 사천구백구십구 위안부터 오천구백구십구 위안까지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들어간 전면이나 세라믹 재질의 바디 자체는 깔끔한데 카톡티는 못생겼습니다. 색상은 세라믹 화이트, 세라믹 블랙, 세라믹 그레이가 있는데 영상을 통해 봤을 때는 은은하게 괜찮아 보이고 실제 들고 있는 모습을 봐도 나쁘지 않습니다. 미믹스포는 스냅드래곤 팔팔팔 플러스 에이피, 팔 기가 또는 십이 기가 엘피디디알 파이브 램, 백이십팔 기가 또는 이백오십육 기가 유에프에스 삼 점 일 저장 공간을 탑재했는데 스냅드래곤의 발열 이슈를 인식해서인지 발열 관리가 잘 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우리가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유디씨라고 부르는 기술이 들어갔는데 샤오미는 카메라 언더 패널 씨유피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삼성은 언더 패널 카메라 유피씨라고 부르는데 기업마다 자존심이 있으니까 단어 순서를 바꿔서 다르게 부르는 듯 합니다. 샤오미가 적용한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의 동작 원리는 이해하는 게 쉽지 않은데 한마디로 카메라가 작동할 때 밖을 잘 볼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 유디씨로 들어간 전면 카메라는 이천만 화소를 가지고 있고 네 개의 픽셀을 하나의 픽셀처럼 인식해서 화질을 높이는 포인원 슈퍼픽셀이 적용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 자체의 스펙은 육 점 육칠 인치 쓰리디 커브드 아몰레드를 사용했는데 쓰리디 커브드는 좌우 측면에 엣지가 살짝 들어간 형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천사백 곱하기 천팔십 해상도를 지원하고 후면 카메라는 일억 팔백만 화소 메인 광각 카메라, 천삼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잠망경 형태의 광학 오 배줌 팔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삼성의 플래그십 스마트폰 울트라 모델과 비슷한 구성이에요. 미믹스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데 최고 충전 속도가 백이십 와트를 지원해서 기본 모드에서 이십일 분, 부스트 모드에서 십오 분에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속도도 최고 오십 와트라서 기본 모드에서 사십오 분, 부스트 모드에서 이십팔 분 만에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해요. 미믹스포의 주요 특징을 정리했는데 무게가 이백이십오 그램으로 다소 무거운 편이고 플래그십 스마트폰임에도 방수방지 등급이었고 그 밖에 디스플레이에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를 사용해서 매우 튼튼하고 하만카돈이 인증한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하고 유더블유비를 지원합니다.
미믹스 포는 간단하게 여기까지 알아보고 미패드 파이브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미패드 파이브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두 가지가 공개되었는데 일반 모델은 천구백구십구 위안 또는 이천이백구십구 위안이고 프로 모델은 이천사백구십구 위안부터 삼천사백구십구 위안까지 나왔어요. 한화로 최고 육십이만 원까지 하기도 하지만 일반 모델은 삼십만 원대, 프로 모델은 사십만 원대 구매할 수 있으니까 직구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가격대에 들어간다고 봅니다. 물론 출시 초기에는 물량 부족으로 프리미엄이 붙어서 조금 더 비싸게 구매해야 할 텐데 조금만 기다리면 출시 가격 수준으로 구매할 수 있는 날이 올 겁니다. 저는 리뷰를 위해서 최대한 빨리 구할 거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기다리면서 꿀단지피디의 영상을 통해서 살지 말지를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면 되겠죠. 미패드 파이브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이 있는데 크게 네 가지가 차이가 납니다. 에이피, 배터리 용량과 충전 속도, 스피커, 카메라가 다른데 세부 내용은 하나씩 정리하면서 설명합니다. 생긴 모습은 후면은 카메라 디자인이 미텐에 적용된 형태가 들어가서 샤오미 제품임을 알 수 있는데 전면이나 측면을 보면 누구나 아이패드를 떠올릴 만큼 똑같습니다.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주는데 아이패드를 소개한다는 착각이 들 정도로 매우 비슷하게 애플을 따라했습니다. 색상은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모두 화이트와 블랙이 있고 일반 모델은 그린 색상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린 색상은 실제 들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진하네요. 그리고 두께는 일반과 프로 모두 육 점 팔육 밀리미터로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나 갤럭시 탭 에스 세븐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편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육백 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십일 인치 엘시디고 최대 화면 밝기는 오백 니트입니다. 에이치디알 텐, 돌비 비전, 트루톤을 지원하고 십육 대 십 화면비니까 스펙만 보면 디스플레이는 충분히 쾌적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는 미패드 파이브 일반 모델이 스냅드래곤 팔백육십, 프로 모델이 스냅드래곤 팔백칠십을 탑재했습니다. 프로세서의 성능만 놓고 보면 스냅드래곤 팔백육십이 스냅드래곤 팔백칠십의 칠십오 퍼센트 수준이고 스냅드래곤 팔백칠십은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팔백육십오 플러스와 비슷한 성능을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퍼포먼스 면에서 가격대를 생각하면 미패드 파이브가 충분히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램은 육 기가를 기본으로 하는데 프로 모델은 와이파이가 아니라 파이브지를 선택하게 되면 팔 기가입니다. 디스플레이와 에이피를 보면 영상머신의 게임까지 함께 즐기기를 원하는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샤오미는 미패드 파이브의 성능을 설명하면서 원심 테스트 결과를 공개했는데 육십 에프피에스 설정에서 평균 오십칠 에프피에스를 기록했고 이때 정면 온도가 삼십구 점 팔 도, 뒷면 온도가 사십삼 점 일 도를 기록했습니다. 수치상으로 보면 준수한 편이죠. 오디오 시스템은 스피커가 가로 모드 기준 좌우 방향으로 일반 모델이 네 개, 프로 모델이 여덟 개가 있고 돌비 애트모스를 공통적으로 지원합니다. 프로 모델의 스피커 여덟 개 중 네 개는 고음을 위한 것이고 나머지 네 개는 중저음을 위한 것으로 소리가 좋다는 것을 강조했는데 아이패드 에어를 직접 비교할 만큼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미패드 파이브는 삼백사십구 위안, 하나 약 육만 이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전용펜 사용을 지원합니다. 아이패드의 애플 펜슬이나 갤럭시 탭의 S펜 개념인데 미패드 파이브에 자석으로 붙이는 모습이 아이패드와 거의 똑같습니다. 측면에 붙였을 때 배터리 잔량 표시가 뜨는 것도 비슷해요. 사용하는 형태는 기존의 태블릿에서 펜을 사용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텐데 디스플레이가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니까 반응 속도가 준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메라는 일반이든 프로든 전면은 팔백만 화소로 동일하고 후면은 일반 모델이 천삼백만 화소 싱글 구성인데 프로는 천삼백만 화소 메인에 오백만 화소 심도형 렌즈까지 듀얼 구성입니다. 그리고 프로 모델 중 파이브지를 지원하는 모델은 메인 렌즈가 오천만 화소입니다. 미패드 파이브의 배터리와 최고 충전 속도는 일반 모델이 팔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에 삼십삼 와트고 프로 모델은 팔천육백 밀리암페어에 육십칠 와트입니다. 미패드 파이브는 북커버 케이스나 키보드 케이스를 사용할 수 있는데 북커버 케이스는 구십구 위안 약 일만 팔천 원이고 키보드 케이스는 삼백구십구 위안 약 칠만 팔천 원입니다. 미패드 파이브 가장 낮은 용량의 전용 펜과 키보드 케이스까지 풀 세팅하려면 대략 오십만 원 정도가 필요해요. 태블릿을 선택할 때 넷플릭스 인증을 받아서 에프에이치디로 볼 수 있느냐도 중요한 체크 포인트인데 아직까지는 가능한지에 대해 알려진 내용이 없습니다. 넷플릭스 엘원 인증 유무는 내용 확인하는 대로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공개된 미패드 파이브의 모습을 계속 보고 있으면 아이패드를 무척이나 닮았다는 것이 진하게 느껴집니다. 샤오미가 공개한 태블릿 미패드 파이브 이종과 스마트폰 미믹스 포를 살펴봤는데 직구할 만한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미믹스 포는 가격을 보는 순간 머릿속에서 싹 지워버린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고 미패드 파이브는 절대적으로 스펙 대비 가격이 괜찮은 편이니까 실제 퍼포먼스나 펜과 디스플레이 성능이 관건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미패드 파이브를 확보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시만요. 여기 있는 꿀단지 한번만 눌러보세요. 꿀단지피디를 구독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더 재미있고 흥미롭고 정보가 가득하거든요. 여기는 이 영상 정보를 정말 많이 담았고요. 여기는 이 영상 최신 영상인데 재밌어요. 정보도 당연히 많이 감았죠? 감았나? 담았어요. 두 번 보세요.